평화 안녕하세요. 드디어 북미판 금박스가 왔어요. 우와 우와. 금박스 기다리느라 목이 빠지는 줄 알았어요. 자, 고대하던 금박스를 소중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칸에는 우와! 금카드다! 피카츄 몬스터볼 금카드하고 이십오 주년 십칠 팩이 들어있어요. 세 번째는 우와! 여러가지 팩들이 일곱 팩 들어있어요. 그리고 대망의 우왕 우왕! 피카츄 메탈카드가 들어있어요. 저 더덜 떠는 평해의 손이 느껴지시나요? 우왕, 뒷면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왕왕왕! 금박스의 하이라이트 리자몽이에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네요 진짜. 와. 그리고 리자몽 등에 타고 있는 피카츄 핀이 들어있네요. 정말 귀여워요. 그죠? 이제 몬스터볼 금카드 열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와! 너무 이뻐요. 와, 금 피카츄다! 먼저 칠링레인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스무스하게 두 번째 팩. 다시 스무스하게 세 번째 팩. 참니. 비비드 볼티지 열어보도록 할게요.
불비달마 V. 마지막 팩은 과연? 우왕, 뮤 V! 자, 이제 이십오 주년 팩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차마넨다 V. 피카츄. 우왕, 중복이지만 너무 기분 좋은 birthday 피카츄가 나왔어요. 우와, 한가리아스 레벨 X카드가 나왔어요. 우와, 언제 나와도 기분 좋은 이상의 코치예요. 렌트라 레벨 X카드. 우와, 로켓단의 간부 카드가 나왔어요. 언제 나와도 너무너무 좋은 거북왕이 나왔네요. 박스의 영구 슈퍼 레어 카드. 다크가라도스. 피카츄. 남은 네 팩은 과연?
자마젠타 V. 리자몽씨 꼭 나와주세요. 꼭이요. 피가 메탈카드와 비교를 해볼게요. 와, 정말 잘 만들었네요. 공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뮤츠가 나왔어요. 자, 이제 마지막 한 팩은 과연? 그란돈하고 자시안 V가 나왔어요. 역시 금박스라 그런지 다양한 카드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확실히 비싼 값어치를 하는데요. 뒤에 쿠키 영상 있어요. 잠시만 스톱! 병풍이 나왔고.